8월 첫 번째 주 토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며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저희를 지으신 창조주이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8월의 첫 번째 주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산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철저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고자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주께서 예배를 받으시며 함께 하시고 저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드리는 시간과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 온 땅의 주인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3절에서 15절과 시편 90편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먼저 출애굽기 3장 13절에서 15절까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시편 90편 1절부터 12절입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무더운 8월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제 662 큐티의 시편 2권이 마무리되고 월요일부터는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로 시편 119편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2권을 지나서 3권에 들어가는 첫 번째 장입니다. 시편의 시들은 다윗, 솔로몬, 아삽, 고라자손, 에스라인 에단의 시편이 있고요. 그리고 저자 표시가 없는 시편들도 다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 90편은 매우 특별한 시편입니다. 단 한 편의 모세의 시편입니다. 시편 90편은 그저 읽기만 해도 모세가 쓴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는 시입니다. 모세는 모세오경으로 일컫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태초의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한 장본인이죠. 우리의 신앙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심을 믿는가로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2절에서도 그와 같은 맥락으로 고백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고 고백함으로 시작합니다. 다른 누구의 고백보다도 모세의 고백이 더 의미 있고 묵직하게 다가오는 것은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알던 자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부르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었죠. 출애굽기 3장 14절에는 모세와 하나님의 대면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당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애굽을 나가야 하는 이유를 말하고 자신을 따라서 힘들었지만 익숙한 지금의 삶의 자리를 떠나서 삶의 전체를 뒤흔드는 모험의 길로 떠나야 함을 이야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을 보낸 자가 누구입니까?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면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고 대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통 이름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지어주는 게 이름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그리고 소유한 자가 소유된 것에게 붙이는 게 이름입니다. 그렇다 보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신 분이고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시면서 그 이후에 모든 것들이 존재하게 된 것인데 그 누구도 하나님에게 이름을 붙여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자, 스스로 있는 자로밖에 저희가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 스스로 존재하다의 자음, 에흐예, 히브리어로 하면은 야훼라고 발음을 합니다. 야훼 하나님. 지금 저희가 부르는 여호와 하나님은 이 에흐예의 자음에 주님을 뜻하는 히브리어인 아도나이의 모음을 붙여서 합쳐서 나온 말입니다. 대대에 기억할 하나님의 칭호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 즉 자존하시는 자입니다. 창조되지 않은 분, 처음부터 계신 분으로 이 자존함을 설명하기에는 많은 개념이 필요합니다. 이 처음이라는 개념 자체가 시작이 있다는 것을 전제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계신 분이라는 이러한 설명은 무조건 무엇이든지 처음이 존재한다고밖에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에서는 처음이라는 게 없지요. 그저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존재하셨고 또 계속해서 존재하신다는 그 계속적인 존재하심에 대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겪어보지 않은 사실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겪어보지 않은 그 경험과 개념이기에 그 하나님의 계속적인 자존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경험치로 보면 아마 인생을 살아간 모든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자존하심과 창조하심에 대한 이해가 가장 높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자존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들은 사람이며 직접 십계명을 받은 사람이고 그가 겪은 놀라운 일들과 경험들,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여 살아낸 그 후반의 인생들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충분히 겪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랬기에 그는 모세오경을 기록할 수 있었겠지요. 하지만 오늘 시편에서 보면 모세는 11절에서 고백합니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하고 고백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그 엄청난 전능하심과 위대하심에 대해 정말 모릅니다. 라는 말입니다. 어느 주석서에 보면 제일 앞에 이런 구절이 써 있습니다.
네가 더 많이 알면 알수록 너는 네가 잘 알지 못하고 있음을 더욱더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처럼 신학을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얼마나 나는 인생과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고 사는 사람인지 더욱 잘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모세도 역시 마찬가지였나 봅니다. 모세는 뭔가 다를 것 같지만 모세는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에서 뵙고 더욱 그 전능하심을 받기 때문에 우리보다 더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모르고 있는가를 실감한 인물인 듯합니다. 우리는 한평생 살다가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돌아가라 하신 곳으로 돌아갑니다. 4절을 보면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5절 보겠습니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열심히 살다간 인생들이지만 하나님의 시간에서는 그저 한순간이고 아침에 잠깐 돋았다가 지는 풀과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9절과 10절을 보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 구절은 우리가 체감하는 시간이 빠르다라는 의미보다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속해서 존속하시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봤을 때 너무나도 짧은 시간이고 극히 아무것도 아닌 일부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재미있게 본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였습니다. 거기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지구의 전체 인구가 70억인데 1원짜리를 70억 개를 쌓으면 저 산만 해. 나는 저 산에 있는 1원짜리라는 거야. 정말 열심히 인생을 살지만 전체를 보면 별거 아니라는 이야기죠. 하지만 이 드라마에서 의미하는 이 70억 개의 1원짜리 중 1원에 해당하는 사람이라는 이 존재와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지극히 작은 존재의 사람은 의미가 매우 다릅니다. 12절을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무것도 아닌 이 짧은 시간, 자존하시고 계속해서 존속하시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날이 얼마나 짧고 아무것도 아닌 인생인지 그걸 알게 하사 지혜롭게 하소서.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유한하고 얼마나 이 세상에 대해서 우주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는지를 알게 되며 지혜를 얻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데서 지혜를 얻는다기보다는 우리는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하나님이 전능하시구나 라는 데서 지혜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온갖 계획을 세우고 무엇을 얻기 위해 열심히 애를 쓰고 마음을 태우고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영존하시는 시간 속에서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고 저 산처럼 쌓여있는 1원짜리 중에 하나일 뿐이다 라고만 생각하면 지혜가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자존감이 없어지는 문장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전능하시고 영존하시는 창조주가 그 창조주의 시점에서 잠깐 피었다 지는 아침의 풀과 같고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생각해야 값진 인생을 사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만큼의 전능함을 가지신 창조주께서 잠깐 살다가 가는 인생들을 향해 그토록 마음을 다하시고 아들을 보내어 죽게 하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은 절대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은혜입니다. 알면 알수록 그 은혜가 얼마나 말도 안 되게 큰 은혜인지, 알면 알수록 왜 하나님은 그토록 전능하신 분이 이토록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을 사랑하시는가에 대해서 놀랄 수밖에 없는 은혜입니다. 그것을 실감하고 사는 인생과 그것을 실감하지 못하고 사는 인생이 바로 지혜의 차이입니다. 모세의 기도는 그렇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유한한 존재인가를 기록합니다. 잠깐 살다가 가는 유한한 존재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나타내시고 예배하게 하시기 위해 애굽에서 끌어내신 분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인생들이 잠깐 살다가 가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창조주의 은혜는 우리의 인생을 너무나도 의미 있게 합니다. 모세의 기도 90편의 마지막 구절 17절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인생의 유한함과 아무것도 아님을 본다면 우리가 행한 일들도 그 어떤 흔적도 남지 않을 만큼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그야말로 70억 개의 1원짜리들 가운데 하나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이 의미를 지니게 되는 것, 우리가 행한 일에 의미를 지니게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기념비를 세운다고 하여도 그 기념비가 인생의 의미가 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를 기억하고 그를 예배하는 자들의 손이 행한 일이 영원한 의미를 갖도록 부여하십니다. 바로 우리의 영적인 구원이며 아침에 풀처럼 잠깐 피었다 지는 인생이 가지는 의미입니다. 나의 힘으로 인생을 열심히 잘 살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잘 안 되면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잠깐 사는 그 인생에게 구원을 약속하시고 구원하시고자 베푸시는 은혜를 통해서 인생에 의미 있게 하십니다. 그 창조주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계시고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큰 전능함을 가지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삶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유한한 우리의 인생들이 영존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은혜입니다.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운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얼마나 큰지, 그 전능함을 가지신 분이 왜 이토록 나를 사랑하셨는지, 내가 그것을 얼마나 모르고 사는지 알게 됩니다. 8월 이번 달을 시작하며 더욱 말씀과 기도 가운데 나아가셔서 모세와 같이 깊이 있게 하나님을 알아가며 우리가 얼마나 유한한 존재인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얼마나 큰지 점점 더 깨달아 지혜롭게 살아가는 연지 온 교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유한한 인생들을 왜 그토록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깊이를 알 수 없는 저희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갈 때 우리의 유한함을 바라보고 나의 존재의 작음을 바라보며 이해할 수 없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 제목을 놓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연지교회가 26주년을 맞이하여 더욱 하나님의 교회로서 든든히 설 수 있도록 8월 한 달 동안 온 교우가 한마음으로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를 통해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업그레이드된 신앙의 성장으로 힘껏 날아오를 수 있도록 8월 28일 항존직 선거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주의 일꾼이 교회의 화목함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하며 자신의 개인 기도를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